수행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제가 말씀드리는 수행은 기본적으로 두 가지입니다. 마음 공부와 그리고 마음공부 이후. 그는 저 혜량학당, 저 여기서는 그 정도까지 강도 있게 이야기를 안 해요. 근데 저 카페 링크 돼 있거든요. 혜량학당 들어가 보시면 거기 글이 있습니다. 그 글 보시면 돼요. 그 글이 막, 글을 보면, 그냥 이 정도는 공감이 되는 글도 있고요. 황당한 글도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다 버려라, 버려라, 이런 것들. 그러니까 수행은 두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완전 내가 이 단계로 들어오기 전까지는 마음 공부라고 하거든요. 사실은 마음을 다스린다, 마음 공부를 보는데, 마음을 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들 감정을 보라는 겁니다. 자, 남자와 여자가 감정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뭡니까? 여자들을 감정 상하면 평생 가지요. 모든 그 기준이 뭡니까? 내 감정 상하냐 안 상하냐. 팩트를 말하는데 내가 어떤 여성에게 팩트를 말했지만 그 팩트가 감정을 상하게 하면 그때는 팩트가 거짓말보다 더 나쁜 거죠. 그리고 이게 참 웃긴 게 남자들은 조금 덜한, 남성성이 조금 덜한데, 왜냐하면 건이라고 하는 형태인데, 여성들은 곤이라고 하는 형태를 갖고 있다 보니까 이 감정적인 문제가 발생하죠. 물질적으로 뭔가 결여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성들이 남성들보다 더 정신적인 면이 약하다고 하는 이유가 만들어질 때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민감도가 달라요. 한마디로 물질에 약하고 에너지 중에 가장 물질화가 많이 되는 에너지가 감정이에요. 감정. 그러니까 이런 거죠. 감정이 상하면 어때? 마음이 무겁습니까? 가볍습니까? 느끼잖아요. 마음이 보여요. 근데 마음이 무거워졌다. 아, 내 니만 보면 마음이 불편하다. 아, 마음이 무거웠다. 나 감정 상했다. 나 그냥 속상하다. 속상하다 안에 다 들어있죠. 나쁜 거. 왜 그럴까요? 그게 이미 그것이 남녀의 차이입니다. 좋다 나쁘다가 아니고. 주역에 나오는 것처럼 건은 맑고 가볍고 그런 기운 에너지만 있는 거고, 고는 그것을 귀하다고 한 거고, 고는 천하다. 천하단 말이 거기 나온 겁니다. 비루하다, 천하다 할 때. 귀천이 거기서 나온 겁니다. 주역에서 나온 겁니다. 이걸 잘못해가지고 옛날에 어떻게 남자는 귀하고 여자는 천하다고 이렇게 해석했는데 그건 아니고, 뭐 그런 식으로 하라는 건 아니고 속성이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명리학에서 말하면 천간과 여자들은 지장간, 지지 안에 지장간이 숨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남자들은 천간 위주로 돌아가고 여자들은 지장간 위주로 돌아가기 때문에 골치 아프다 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여자들은 그 물질적인데 약하거든요. 그리고 속물이라는 게 그 주요 용어예요. 속물 맞아요.
그걸 인정해야 돼요. 그걸 인정하고 인정을 해야 거기서 내 마음 공부가 시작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마음 공부 시작은 뭐냐면 자신의 마음을 구성하고 있는 감정에서부터 조금씩 떨어져 나오는 겁니다. 제가 좋아하는 독일이죠. 툴레, 에카르트 툴레, 툴레인지 뭐 발음은 툴레 명상부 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고 책을 낸 그 양반이 있는데 그 양반도 저와 똑같이 동일한 단계에 도달하신 분이거든요. 툴레가 항상 말하는 게 그거잖아요. 감정으로부터 떨어져라. 감정으로부터 빠져나와라. 감정에 구속 걸리지 마라. 여성분들이 수행이 잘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감정으로부터 못 떨어져 나와서 그런 게. 감정으로 떨어져 나와야 돼. 그 감정이 어딥니까? 집착이 되는 거야. 여성분들 자식에 대한 감정 못 버리죠? 왜 못 버리는지 아십니까? 내가 낳았잖아. 그죠? 내가 낳았잖아. 사실은 남자들은 씨를 뿌리기만 했지 내 몸을 안 느끼거든요. 여성은 내가 체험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자식에 대한 것이 남자하고 좀 달라요. 완전히. 근데 여성들은 이 감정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감정을 어디서 느낍니까? 감각기관을 통해서 느끼잖아요. 감각기관이 뭡니까? 시각, 청각, 촉각, 후각 이런 거잖아요. 그런 데 대해서 더 예민하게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옷, 좋은 백, 좋은 집이 필요한 겁니다. 그게 더 솔깃하게 넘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감정이나 감각에서부터 조금 떨어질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한 겁니다. 제가 뭐 수행 가르칠 때는 본격적으로 하는 거지만 싫어하는 감정을 먼저 정확하게 구분해야 돼요. 사람들은 잘 몰라요. 자기가 싫어하는 감정이 무엇이고 자기가 좋아하는 감정이 무엇인지 알아야 되는데 좋아하는 감정은 누르기가 쉬워요, 사실은. 근데 싫어하는 감정을 벗어나기 어려운 거죠. 그 싫어하는 감정이 대부분이 뭡니까? 여성들이 감정이 상했다고 하는 그 안에 다 들어있어요. 여성과 여성들 사이에서는 여성들이 남자와 다르게 여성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차이점이 있는 감정. 자, 질투라고 하는 감정은 어떤 감정일까요? 여러분들 질투심 느끼잖아요. 남자도 느끼는 알아요. 남자도 있어요. 질투심인데 그런 식으로 하지 말고, 그러니까 여자의 대표적인 감정이 질투심입니다. 질투심은 어떤 감정일까요? 소유욕일까요? 그럼 질투심은 어떤 감정에 속하는 걸까요? 촉각을, 우리의 말하는 감각기관을 어디로 느낀 걸까요? 종합적이죠. 질투심 안에는 뭐가 다 들어가 있습니까? 질투심 안에는 모든 감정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들은 이 질투심만 인지하고 질투심만 조금 조금씩 벗겨 나가도요. 진짜 됩니다. 석가모니가 여성을 예전에 비구를 안 받아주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여자는 질투되면 안 된다고. 라지니씨가 자기 아시람 3번 망했거든요. 처음에 아시람 만들 때 분명히 그랬어요. 석가모니 옛날에, 야, 석가모니는, 그때 당시 좀 아직까지, 그러니까 이 깨달음 이런 것이, 여성을 좀 비하했다 이거죠. 왜 남자만 수행하러 들어오고 여자는 안 받아줬거든요. 아예 안 받아줬어요. 여성은 안 받아준다. 아니야, 지금 세상은 그런 게 아니야. 라지니씨는 나는 석가모니 때와는 달라. 나는 좀 더 열린 마음으로 여성들도 수행으로 다 받아주겠어 했는데 나중에 아시람 3번 망하고 나서 뭐랬는지 아십니까? 내가 잘못 알았다. 여자들은 질투 때문에 수행 못한다. 수행 못한다 이래버린 거예요. 왜? 자기 아시람 3번 망해먹은 게 자기 밑에 있던 비서하던 여자들끼리 싸운 거예요. 3번 다. 마지막 세 번째 아시람, 미국 아시람 무너질 때는 데려고 이야기해야죠. 누구, 누구, 누구. 여자들끼리 다 싸운 거예요. 우리도 종교단체 그런 거 많이 있죠. 어느 날 갑자기 절이 깨지는 이유. 절이 왜 깨지나. 스님 항상 여자들은 파가 두세 파가 있습니다. 처음에 이거 잘하고 있는데 여기서 갑자기 올라오고만 서로 싸우면 절 깨집니다. 이 사람들 싹 다 데리고 나와서 다른 절로 갑니다. 교회도 마찬가지고. 질투라고 하는 감정은 여자들이 제일 중요하게 바라봐야 될 감정입니다. 질투는 어디서 느낍니까? 눈엔 그 사람 질투심 느끼면 어떻게 됩니까? 보기도 싫지요. 목소리도 듣기 싫지요. 옆에 있는 냄새도 맡기 싫지요. 그냥 가까이 오는 것도 싫지요. 그냥 다 싫은 겁니다. 왜냐하면 질투심 핵심이 뭘까요? 질투심 이 글자의 핵심이 뭘까요? 이거 알아야 돼요. 질투심의 핵심적인 글자는 납니다. 나. 질투 누구한테 합니까? 나보다 못생긴 사람은 질투합니까? 나보다 못난 사람은 질투합니까? 질투하신 적 있어요? 저 뭐 누구예요? 뭐 요즘 잘 나가는 뭐 얘네들 있잖아요. 여자애. 예쁜 여자애가 뭐 오남이나 박나래 같은 질투 안 합니다. 그렇잖아요. 질투 안 하잖아요. 차은우가 저보고 질투할 일이 뭐 있겠어요? 아무 관심이 없어요, 저한테. 실제 봐도 관심이 없잖아요. 맞잖아요. 질투는 에고라고 하는, 나라고 하는 아상에서 생기는 거거든요. 왜? 나보다 잘났으니까. 나보다 잘난 걸 알잖아요. 그걸 받아들이기 싫은 거잖아요. 여러분들 못난 사람은 질투 느낍니까? 아니, 절대 안 느낍니다.
질투를 느낀다고 하는 것은 나보다 이만큼이라도 잘난 게 있다는 걸 알은 거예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알았기 때문에 그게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뒷담화, 저는 20대 때부터 뒷담화 하는 걸, 그때 알았어요. 우리는 있잖아요. 가시나들이 앉아있다가 진짜 그게 나중에 그 시트콤에 나오잖아요. 한 5명, 몇 명 모여 앉아있으면, 야만 화장실 가고, 야 뭐 없으면 야 씹고, 오면 하다가 또 야 없으면 야, 뒷담화를 많이 하구나. 그래서 왜 그럴까 생각해봤는데, 명리학을 쭉 공부하면서 알은, 주역하고 이 공부하면서 이 질투라고 하는 것은 여성이 자기의 존재 방식이구나. 여성이 자기 자신의 생명력을 유지하고 자신의 에고를 보존하는 고유의 수단이구나. 하여튼 나보다 잘난 놈이 있으면 안 돼. 나보다 잘나면 이 alpha male의 경쟁 관계에서 저놈 때문에, 쟤 때문에 내가 선택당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생존 방식인 거예요. 조금이라도 나보다 잘나면 쳐내려고 하는 거죠. 그게 세상에 생존하는 방식에서는 좋아요. 그 하셔도 돼요. 하지만 수행에서는 신 앞에 다가가는 거고, 수행에서는 자기 마음의 무게를 덜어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질투심을 잘 봐야 돼요. 질투심 속에서 나의 감각기관, 나는 저게 목소리만 들어도 막 꽉 싫어. 저 눈앞에 보이는 게 다 싫어. 그러면 보지 마세요. 보고도 못 본 채 하라. 그게 바로 마음 다스리는 거잖아요. 봐도 못 본 채 하고 들어도 안 들린 채 하면 되잖아요. 어떻게 해요? 나를 낮추면 됩니다. 나보다 잘난 거 아니까 그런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간단하잖아요. 쟤가 나보다 잘났다? 인지가 됐다? 그러면 찾아보세요. 본인도 잘난 거 있어요. 그 사람을 깔아내리려고 하지만, 아, 그래, 니는 그건 내보다 잘났어. 니 내보다 키가 커. 니 내보다 몸매가 좋아. 니 내보다 이뻐. 니 내보다 못생겼지만 결혼을 잘했네. 뭐 이런 거 다 있잖아요. 그러면 자기도 뭐 있어요. 그를 찾아갖고 질투를 하지 말고 자기 자존감을 높이시라고요. 자존감을 높여가지고 마이너스 에너지로 가지 말고 플러스 에너지로 가라고요. 이게 올라가면 이거는 저절로 내려갑니다. 왜? 비교 위에 올라가 있잖아요. 이걸 자꾸 올리려 하지 말라니까요. 그게 바로 자기를 인정함. 질투심은 근본이 뭐다? 자기가 못났다는 걸 인지했다는 거잖아요. 자기가 저 사람보다 못났으니까 질투하는 거지. 뭔가 없으면 질투합니까? 진짜 맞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마음을 어떻게 다스리냐. 내가 남자보다 질투심이 딱 드는 감정이 있잖아. 뭐가 있잖아요. 옛날에 저보다 자가 나보다 좀 예쁜 것 같아. 예를 들어서 가장 쉽게. 여자들이 보는 미의 기준이 있잖아요. 대신에 나는 그 쟤보다 머리가 좋잖아. 난 쟤보다 키가 크잖아. 내 체격이 좋잖아. 뭘 찾으세요. 이걸 찾아가지고 이거 여기에다가 자신의 감정을 부여하고 자신의 가치를 부여하라고요. 자신의 가치를 부여하고 자신의 감정을 부여해가지고 여기에 맞춰서 자기를 계속 높이시라고요. 자존감을. 마음 공부라고 하는 것은 비관적으로 되는 걸 잘라내는 것보다 긍정적으로 자신을 높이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나가야 되지. 그러면서 그래야 편해지잖아요. 깎아내리가 편합니까? 계속 깎아내려야 되잖아요. 계속 흠을 잡아야 되잖아요. 쟤는 어떻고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결혼하기 힘들다더. 그거 다 나오잖아요. 그걸 하지 말고 신경 쓰지 말고 내 귀에 들리고 내 눈에 보이는 거에 빠져들고 얽매이지 말고 자기의 자존감을 높이시라고요. 나는 내가 쟤보다 잘난 게, 그럼 누구 다른 사람 만나도 아, 난 니보다 이건 잘하지. 그렇게 자기 자존감을 높여서 이렇게 둥그스름한 사람으로 만드세요. 둥그스름하게 만드는 것이 세속에서 마음 공부를 잘하는 겁니다. 이 다음에 진짜 수행은 이 둥그스름 만들어 이거 없애버리는 거예요. 완전. 자, 그 뭐하고 똑같냐면요. 자, 여러분들 태어날 때 이렇게 멀쩡한 종이었어요. 그죠? 근데 이 질투심이 생기거나 부정적인 감정이 생기면 어떻게 됩니까? 엉망돼 있죠. 여러분들 스스로가 여러분들 항상 막 이렇게 막 스스로를 억압하고 스스로를 올가매고 아니면 이상한 방식으로 본인들을 괴롭히고 있단 말입니다. 펴세요. 원래 본인은 이렇게 쪼글쪼글한 사람이 아니었다고요. 펴세요. 이렇게 쭉. 그럼 이미 구겨진 흔적은 있지만 이렇게 펴세요. 일단 이 펴가지고 자기도 이렇게 원래 이런 사람이라는 걸 만드는 데까지가 마음 공부입니다. 마음 공부. 이걸 다 펴는 거는 수행이 그 다음 단계입니다. 예. 그래서 자기 자신도 이렇게 다른 사람들과 달리 나도 각 개체가 이렇게 다 다르다는 거.
각 개체가 전부 다르게 나는 이렇게 이런 장점이 있고 니는 이런 장점이 있고 이거 이렇게 하시면 돼요. 니는 색깔이고 또 이렇게 니 색깔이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마시라는 거죠. 다 다르잖아요. 용도가 다 다르고 다 다르잖아요. 그죠? 그렇게 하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의 자존심을 높이고 자기의 자긍심을 높여가지고 자존감을 높이면 질투의 횟수도 줄어들고 질투가 줄어들어요. 자존감이 낮으니까 질투하는 거잖아요. 자존감 낮은 사람들이 뭐 하는지 아십니까? 자존감 높은 사람들 성형 안 합니다. 자존감 높은 사람들 성형 안 합니다. 진짜. 그런 사람 많이 봤을 겁니다. 요즘에 뭐 성형 하도 많이 해서 문제지만. 그러니까 대대적으로 자신의 얼굴을 바꾸지 않아요. 상관격 이런 사람들이 성형 많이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관성이 없잖아요. 자기에 대한 자존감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맨날 뜯어 고치죠. 몸에 칼 대는 걸 예사로 생각하고. 그러니까 자존감을 높이시려고 하면 자존감 높이는 방법들이 다 있습니다. 뭐냐? 자신의 장점을 하나씩 올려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거 어떻게, 그 이제 자신의 장점이 있잖아요. 제가 수행을 가르칠 때 항상 이렇게, 그러니까 처음에 수행 시작한다고 할 때 뭐 3시간을 하든지 안 그러면 저 1박 2일짜리도 있거든요. 그거를 처음에 딱 해주는 이유가 그겁니다. 사주 쫙 풀어가지고 당신이 이런 쪽으로 하시면 된다. 그러니까 먹고 사는 문제 이렇게 해결하면 되지만 당신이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고 어떻게 생각하고 살아야 되고 어떤 걸 항상 인생의 좌우명이나 나의 어떤 인생의 어떤 가치관으로 삼아야 되는가를 해석하기 정말 좋잖아요. 그 글자 안에 사주명리라고 하는 글자는 여러분들 두뇌가 움직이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목화통명 식신들은 머리 잘 돌아가요. 그 사람들 기술적으로 하든 뭐 하든 그 천재형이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사주가 안 좋은 사람들은 요즘에 있잖아요. 대한민국 10% 넘게가 경계성 지능장애라고 하잖아요. IQ 100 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은 거 아시죠? 경계성 지능장애 밑이면 우리가 말하는 저능이죠. 사실은 그 70에서 80 사이, 90에서 사이 있잖아요. 90이면 돌고래보다, 경계성 지능장애들은 돌고래보다 IQ 낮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다고요. 이 경계성 지능장애 이제 나와 있잖아요. IQ 70 밑에 있는 사람들. 경계선 딱 걸리는 70 밑에 있는 사람들. 실제로 우리 주변에 10% 넘게가 그렇다 하잖아요. IQ가 100 넘, 100, 자, 팔자 안에 IQ 130, 140 있잖아요. 170도 있고. 있어요, 실제로도. 그 IQ라고 하는 것은 물론 살아가는 방식이 IQ로 다 사는 건 아니지만 이 여러분들의 두뇌, 그리고 두뇌가 어떻게 돌아가고 이것으로 나의 이 두뇌를 가지고 나의 육체를 어떻게 컨트롤하느냐. 두뇌로 육체 컨트롤이 잘 되면 피아노, 손가락으로 피아노를 잘 치고 음악을 이해해서 피아노 잘 치면 어떻게 되면 조성진이나 뭐 이런 사람처럼 되는 거잖아요. 바이올린 잘하면 정경화처럼 되는 거고, 공을 잘 던지, 요거 잘하면 오타니처럼 공을 던질 수 있는 거고, 이거 잘하면 타이슨처럼 권투 잘하는 거잖아요. 머릿속에서 뭐 잘해가지고 프로그래밍 잘하면 천재적인 프로그래머가 되고 그런 건데 만들어내잖아요. 결국 뭡니까? 내 머리 안에 있는 것을 어떻게 드러내냐는 겁니다. 그래서 그 머리 안에 들어있는 것을 골라내는 게 바로 우리가 말하는 IQ고 뭐 감성지수고 다 있는데, 그건 뭐 그게 다 전부 다는 아니지만 그렇게 평균을 잡을 수 있는 거죠. 그것을 구성하는 것이 여러분의 감정입니다. 감정. 감정을 컨트롤 못하면 대사를 그르치는 거죠. 그죠? 자, <clears throat> 축구선수가 승부차기 할 때 벽에다 떨면 찰 수 있겠어요? 못 찹니다. 그 여러분들 마찬가지입니다. 삶을 살아갈 때에서 자존감을 제가 강조하는 이유는 뭐냐면, 자존감을 가지고 이 자존감을 계속적으로 키워나가면 여성분들 질투심이 줄어들어요. 비교 안 하잖아요. 그죠? 답이 나와야죠. 그죠? 비교하지 마시라고요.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하면 되는데, 이게 참 남자들은 좀 덜한데 여성들이 이게 힘들어요. 원래 태생이 그래요. 그렇다면 여성분들 이걸 어떻게 바꿔나가느냐, 이것을 조금 조금씩 바꿀 수 있는 그런 모양을 가지는 겁니다. 그래서 단점을 너무 올리려고 하지 마세요. 단점을 너무 깎으려고 하지 마세요. 장점을 자꾸 올려가지고 자기 스스로 이걸 업그레이드 시키세요. 그러면서 하나하나 변해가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을 바라볼 때 자신의 장점을 찾아보고, 그 장점 찾기 좋은 게 바로 사주란 말입니다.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있고 내가 못하는 게 있는데 굳이 못하는 거 가지고 자꾸 하려고 하지 말라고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장점, 특기를 잘 활용하면 살아가는 게 편하잖아요. 그죠? 그래 하면 자존감이 저절로 높아지고, 그럼 자존감이 높아지면 질투심도 줄어듭니다. 내가 잘났는데 뭐 남하고 뭐 할 필요 없잖아요. 맨날 누구지? 누굽니까? 롯데 신격호 회장한테 결혼했던 그 서미경인가? 옛날 사람 있잖아요. 오래전에 그 사람 뭐지? 서미경인가? 그 사람을 보면 그 옛날 흑백 영상 보인 거 진짜 예뻤더만 젊었을 때. 잘 몰랐는데 뭐 얼마 전에 보다 보니까 옛날 흑백 영상 70년대 보니까 와, 야, 이때는 성형수술도 안 할 시기였는데 지금처럼 그런 기술이 발달하지 않은 시대니까 정말 신격호가 데리고 갈 만하다. 신격호도 젊을 때 잘생겼습니다. 엄청 인물 좋습니다. 신격호 아빠, 신격호를 닮은 거는 그 신동빈은 자기 아빠 안 닮았습니다. 자기 첫째 분 엄마 닮았어요. 엄마. 그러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 능력이나 자기가 갖고 있는 역량들 중에 분명히 좋은 게 있습니다. 그 좋은 거를 자꾸 끄집어내고 좋은 걸 자꾸 발전시켜서 그래 해야 사주를 바꾸지는 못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받는 고통이 훨씬 줄어듭니다. 마음 공부, 감정 공부를 하라고 하는 이유는 제가 여러분들이 타고난 사주에서 오는 이 고통, 이거는 그걸 줄일 수는 없어요. 제발 그거 줄인다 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다 가져가야 될 고통이고 감내해야 될 고통입니다. 고통을 줄이려고 하지 마세요. 고통은 줄여지지 않습니다. 고통은 여러분이 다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 고통을 줄이는 게 아니고 고통을 대하는 마음 자세만 바꿀 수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종교고 철학이고 수행인 겁니다. 내가 마음을 대하는 마음을 바꾸는 거죠. 구준엽이가 저 서희원이 죽었으니까 이제 어떻게 본격적으로 이제는 자기 혼자서 이제 삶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게 정말 맞아요. 자기는 혼자서 살면 되는데 기축일 주니까 이제 내 축토 자리 들어가야 되구나. 난 그래, 난 세상에 있으면 안 되구나 하고 들어가면 되는데 이제 가겠죠. 뭐 이제 나가 들었으니까 대운이 또 그래 가더라고 보니까. 그 안 그러면 힘들죠. 그래 안 하면 그것처럼 또 만약에 <clears throat> 사람을 만나고 이렇게 하면 힘들잖아요. 그것처럼 자기가 자기 자신의 삶을 보고 자기 자리로 가면 되는 겁니다. 고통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고통을 대하는 여러분들의 마음이 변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행이 필요하다는 거고, 그 <clears throat> 마음가짐을 잘하기 위해서 마음을 챙겨라, 뭐 마음을 다스려라, 마음을 보라. 뭐 저는 보라는 말을 잘 하거든요. 저는 그 관점을 더 좋아하니까 마음을 지켜보라고. 내가 왜 질투를 하지? 내가 왜 저 사람을 미워하지? 나보다 잘난 게 있으니까 인정하라는 거죠. 그럼 난 쟤보다 이게 못났으니 그런 거죠. 그러면 그거 하지 말고 다른 걸 찾으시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다 달라요. 얘하고 얘하고 용도가 따로 쓰임새가 다르잖아요. 손수건은 그러니까 이게 무조건 이것만 있어야 됩니까? 아니잖아요. 이것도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비교해서 나는 손수건이 왜 안 되냐 하지만 자기를 비하할 필요 없다고. 나는 휴지야. 넌 손수건이야. 인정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